사랑했지만 그대를 사랑했지만 그저 이렇게 멀리서 바라볼 뿐 다가설 수 없어. 잊어야 한다면 잊혀지면 좋겠어. 부질없는 아픔과 이별할 수 있도록 잊어야 한다면 잊혀지면 좋겠어. 돌아올 수 없는 그대. 아, 막공이네요. 네, 안녕하십니까. 뮤지컬 그날들 제왕역의 엄기준입니다. 대한민국 대표 창작 뮤지컬 그날들 10주년 기념 공연의 마지막 무대를 방금 마쳤습니다. 내일 2회 공연이 남았지만 오늘 저를 포함해서 몇몇 분의 배우분들은 오늘이 마지막 무대였습니다. 짧게나마 배우분들의 마지막 인사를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처음부터 이자영 배우님.
네, 안녕하세요. 수지 역할의 이자영입니다. 우선 저번 시즌에 이어서 이번에 10주년 그날들 공연에서도 수지를 만날 수 있어서 너무너무 행복했습니다. 좋은 공연 만들어주신 연출님, 모든 감독님들, 스태프분들, 그리고 막공까지 함께 달려주신 사랑하는 우리 배우분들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고 감사했습니다. 그럼 지방 투어까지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럼 곽나윤 배우님.
안녕하세요. 저는 하나 역할을 맡은 곽나윤입니다.
그날들이라는 작품은 또 저를 한 단계 더 성장시켜준 정말 감사한 작품인데요. 저를 이렇게 알아봐주시고 믿어주신 연출님 정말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소영 감독님, 란 감독님 너무 감사드리고, 무엇보다도 항상 격려해주고 함께해준 동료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laughs> 예뻐해주신 모든 관객분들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laughs>
정순원 배우님.
네, 상구역을 맡은 정순원입니다. 짧게 정순원으로 삼행시 하겠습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순전히 여기 계시는 배우님들, 스태프분들, 오케스트라 팀, 그리고 김광석님, 그리고 관객 여러분 덕분입니다. 원더풀 그날들!
상구야, 분위기 좋은데 하나만 더 해봐. 최지호 배우님!
네, 안녕하십니까. 대신 역할 맡은 최지호입니다. 개인적으로 그날들은 저에게 큰 행복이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렇게 많은 관심과 사랑을 보내주신 우리 관객 여러분들께 감사하다는 말씀 전합니다. 감사합니다.
김서영 배우님.
네, 안녕하세요. 사서 역할의 김석영입니다. 개인적으로는 오지 않았으면 했던 막공날이 왔네요. <laughs> 정말 많은 분들의 도움과 애정으로 이렇게 무사히 막공까지 올 수 있었습니다. 장유정 연출님, 그리고 사서 언니들 진희 언니, 보정 언니 사랑해요. <laughs> 지방 공연에서 모두 다시 만나요. 정말 그날들 10주년의 일원이었다는 게 영광이고 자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서현철 선배님.
예, 서현철입니다. 10년이라는 시간이 정말 정말 빨리 지나갔네요. 그동안 배우, 스태프 그리고 그날들을 위해서 많이 애써주신 모든 분들 정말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그날들 사랑해주신 관객 여러분 정말 감사드립니다.
제이민 배우님.
안녕하세요. 그녀 역할의 제이민입니다. 김광석 선배님의 주옥 같은 시들로 노래들로 새로운 인생을 살게 해준 그날들의 무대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기쁠 때나 슬플 때나 힘들 때 그 언제든 옆에서 응원해주고 힘이 돼주신 우리 동료 배우분들, 그리고 스태프 여러분, 그리고 열띤 사랑과 성원을 보내주신 관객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했습니다.
영재 배우님?
네, 무영 역할을 맡은 갓세븐 영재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일단 너무 고생 많아주신 우리 스태프분들 그리고 앙상블 분들, 오케스트라 분들 다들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그리고 오늘 장유정 연출님이 직접 와 계십니다. 그런데 제가 한마디 하고 싶습니다. 연출님, 다음 시즌에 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저도 간단하게 한 말씀 올리겠습니다. 저희가 거의 2달 가까이 공연하는 동안 이 지하에서 늘 아름다운 연주를 해주신 우리 오케스트라 분들, 그리고 무대 옆 뒤에서 항상 우리를 위해 늘 열심히 일해주신 스태프분들, 그리고 우리 뒤에 바로 여기 서 있는 우리 앙상블 배우분들께 정말 수고하셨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작성하고 준비되셨습니까? 에이, 뭐 하는 거야? 즐길 준비 되셨습니까? 즐길 준비 되셨습니까? 즐길 준비 되셨습니까? 자, 바로 가겠습니다. 자, 셋, 넷. 아무것도 가진 것 없는 우리에게 시와 노래는 애달픈 장식, 아무도 되지 않는 암흑 속에서 조그만 읊조림은 커다란 빛. 나의 노래를, 나의 노래를, 나의 삶.
거미줄처럼 엉킨 세상 속에서 바람에 나무기는 나뭇가지처럼 흔들리고 넘어져도 이 세상 속에는 마지막 한 방울의 눈물이 나는 마시고 노래하리, 나는 마시고 노래하리.